팰리세이드, GV80 등 생산공장 현대차 오늘부터 다시 돌린다. 중국 와이어링, 하네스 공장 40여 곳 중 27곳 가동 재개, 인기 주력 차종부터 공급, 중국산 부품이 고갈돼 지난 4일부터 국내 공장 가동을 중단한 현대, 기아차가 11일 팰리세이드, GV80, 모하비 등 인기 차종 생산 공장부터 재가동한다. 공장 가동 중단 사태를 부른 와이어링 하네스를 생산하는 중국 내 협력사들의 공장 일부가 지난 6일부터 순차적으로 가동을 재개하면서 일부 숨통이 트인 것이다. 평소 부품 납품 차량 등으로 붐비던 울산시 북구 현대차 명촌 정문 앞 도로가 10일 오후 텅 비어있다.
봉 감독에게도 큰 사건이지만 오스카에겐 더 큰 사건, 작품상, 수상 감격의 순간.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돌비 극장에서 9일 열린 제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수상한 기생충의 출연진과 이미경 CJ 부회장, 곽신애 파란손 ENA 대표 등이 무대에 올랐다. 로스앤젤레스 AP 뉴시스. 아카데미는 정말 큰 변화를 겪었습니다. 1929년에는 흑인 후보가 없었는데 2020년에는 흑인 후보가 한 명이나 있네요.
국토부, 공사, 국내항공사 등 비공개 긴급 간담회 진행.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10일 한국공항공사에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등 국내 항공사 10곳과 인천 한국공항공사 최고 경영자와 간담회를 진행했다. 1시간 30분가량 비공개로 진행된 간담회에서 항공사 CEO들은 신종 코로나로 인한 업계의 어려움을 호소하며 운영자금 지원과 세제 지원 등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 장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으로 인한 항공 여객 감소 추이가 2003년 사스, 2015년 중동호흡기 증후군 당시보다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다며 과거 메르스 때 항공 수요를 회복하는데 6개월 이상 걸렸는데 이번에는 시장 상황이 더 엄중해 회복 시기를 예측하기조차 어렵다고 우려했다.
변호사 475명, 문 대통령 울산 선거 개입 확인 땐 탄핵 사유, 보수 변호사단체 한변, 시국선언. 군사정권 이후 초유의 헌정유린. 한국당 전날 이어 또 탄핵 언급. 민주당 반발, 청와대는 계속 침묵. 청와대의 울산시장 하명수사 의혹 사건으로 기소된 13명의 공소장이 공개된 이후 문재인 대통령의 탄핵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거론하는 이들이 늘었다. 보수 진영의 정치, 법조계를 중심으로다. 보수 성향 변호사 단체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소속 변호사 등 475명은 10일 오전 국회에 모여 시국선언을 했다.
유튜브가 신종 코로나 불안 키운다. 퇴근길 마스크를 쓴 사람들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다. 한강에서 발견된 미 확인 괴수로부터 신종 바이러스가 발견됐다는 불길한 소식. 마스크는 불안함과 자기보호의 발로다.
트럼프, 대선 전 김정은과 정상회담 원치 않는다 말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11월 대선 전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의 추가 정상회담을 원하지 않는다고 최고 외교 정책 참모들에게 말했다고 CNN이 보도했다. 10일 CNN은 관련 논의에 정통한 두 명의 소식통을 인용해 2차 북미 정상회담 결렬 이래 북한의 비핵화 달성을 위한 외교는 난항을 겪어왔으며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캠페인에 집중하면서 해당 이슈에 관여하려는 욕구도 시들해졌다고 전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6일 백악관 이스트룸에서 발언하고 있다.
스스로 행복하라. 다시 듣는 무소유의 울림. 법정스님 10주기 추모 행사. 법정스님 열반 10주기를 맞아 무소유의 가르침을 되새기는 자리가 잇따라 마련된다. 법정스님의 뜻을 이어온 사단법인 맞고향기롭게와 서울 성북구에 있는 사찰 길상사는 10주기 기일인 19일 오전 11시 길상사에서 추모 법회를 연다. 길상사 8대 주지이자 맞고향기롭게 4대 이사장인 덕일 스님 인사말에 이어 법정 스님이 2006년 4월 16일 남긴 봄 정기 법문 스스로 행복하라를 봉행한다.
1 크루즈선 또 무더기 확인, 한국인 14명 답답함 호소. Posted 2020만 210 2225. 1 크루즈선에서 감염자 추가로 60여 명 확인. 기존 확인된 감염자 포함 선내 감염자 130여 명. 1. 의심 증세자 선별 검사에서 전환 검사로 전환. 이미 70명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발생한 일본의 대형 크루즈선에서 감염자가 또 무더기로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전원에 대한 감염 여부 검사를 검토하고 있지만 뒤늦은 대응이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2월 11일 동정 김형태 한국원자력연구원 연구원. 김형태 한국원자력연구원 연구원은 10일 유럽방사선량연구그룹이 수여하는 젊은 과학자 상을 받았다. 유럽방사선량연구그룹은 1981년 설립된 방사선량 평가연구 분야의 권위 있는 조직으로 매년 우수한 연구 실적을 가진 젊은 연구자를 선발해 젊은 과학자상을 수여하고 연구비를 지원해준다.
연합뉴스TV 닫기. 기생충 오스카 최고 영예 역사 새로 썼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오스카 최고 영예인 작품상을 비롯해 사관왕을 차지했습니다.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의 중심에 우뚝 서며 101년 역사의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시상식 막바지.
다저스, 보스턴, 미네소타와 트레이드 따로 진행해 에인절스와도 거래 중단. 미국 프로야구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보스턴 레드삭스, 미네소타 트윈스가 합의한 대형 삼각 트레이드가 결국 무산됐지만 다른 형태로 성사됐다. MLB.com과 디애슬레틱은 10일 다저스가 보스턴, 미네소타와 따로 트레이드를 논의했고 합의했다고 밝혔다. 다저스는 보스턴으로부터 외야수 베츠와 좌완 프라이스, 연봉 보전 형식의 4,800만 달러를 받는다.
2월 10일 네오위즈, NHN, 데브시스터즈 실적외, 리니지 미타 1 매출 현황표, IGA웍스 제공. NC소프트의 모바일 게임 리니지 미터 2 출시 후 66일간 모바일과 PC 이용자로부터 벌어들인 수익이 2,740억 원에 달한다는 집계가 나왔다. 신작 게임, 콘텐츠 추가 소식. 사전 등록 100만 원 이상 넷마블 7개의 대죄 그랜드 크로스 3월 3일에 세계 시장에 출시.
MWC 코로나 우려 불참 행렬 화웨이는 유럽 공략 노려 적극 행보, 최대 스폰서 맡아 대규모 부스 마련, 두 번째 폴더블 폰 메이트 XS 발표 예정, 미 제재에 대항할 유럽 시장 공들이기, 참여 직원들 코로나 방역에도 신경. 그래픽 김지야. 오는 2427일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모바일월드 콩그레스에 미국 아마존과 엔비디아, 스웨덴 에릭슨, 한국 LG전자 등 유명 IT 기업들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우려로 줄줄이 불참을 발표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화웨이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번 행사의 최대 스폰서인데다 미국발 제재에 대항할 시장으로 유럽의 화력을 집중해온 터라 신종 코로나란 돌발 변수에도 이번 행사의 무게감이 화웨이에 남다르기 때문이다. MWC는 미국에서 열리는 IT 가전 전시회 CES, 독일의 국제가전박람회와 함께 3대 글로벌 IT 행사로 꼽힌다.
황교안 1980년 하여튼 무슨 사태 발언 역풍 불러. 성균관대 앞 찾아 대학 시절 회고 중 휴교 원인으로 언급한 발언 파장. 바른미래당 민주화운동 폄훼. 민주평화당 공당 대표 자격 없어. 광주지역 역사인식 관심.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를 비롯한 의원들이 2019년 5월 3일 오전 광주광역시 송정역 광장에서 열린 문재인 스톱 광주시민이 심판합니다. 행사를 마친 뒤 시민단체들의 거센 항의를 받으며 역사로 이동하고 있다. 그해 2월 8일 자유한국당 일부 의원이 국회에서 열린 공청회에서 5.18을 폭동이라고 유공자를 괴물 집단이라고 표현했지만 솜방망이 징계에 그쳤다. 연합뉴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5.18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1980년을 회고하며 무슨 사태가 있었다고 한 발언이 알려지면서 이를 겨냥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한국당 태영호 4.15 총선 지역구 출마 서울에 배치. 태영호 전 주영 북한 대사관 공사가 4.15 총선에서 자유한국당 후보로 지역구 국회의원에 도전한다. 한국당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은 10일 국회에서 공관위 회의를 마친 뒤 브리핑에서 태 전 공사를 영입했다며 이같이 밝혔다. 김 위원장은 그동안 탈북민, 망명한 분들은 주로 비례대표로 영입됐는데 태 전 공사처럼 지역구에 출마해 당당히 유권자 심판을 받겠다고 자처한 사람은 처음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말했다.
이낙연, 황교안 출마 후 첫 여론조사서 20회 앞서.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4.15 총선에서 서울 종로에 출마한다고 선언한 뒤 처음 공표된 여론조사에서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황 대표를 20.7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다. 황 대표가 격차를 얼마나 빠르게 좁힐 수 있을지가 선거 초반 관전 포인트가 됐다.
원래 좀 이상한 사람, 봉준호, 이젠 하나의 장르가 됐다. 봉준호 감독은 하나의 장르가 됐다고 평가받는 감독이다. 기존의 장르 규칙을 따르지 않고 한 작품 안에서 여러 장르를 뒤섞는 과감한 상상력을 발휘한다. 난 원래 좀 이상한 사람이라며 그 스스로 인정하는 독창성이다.
특수제작 복대에 숨겨 223억 불법 반출 인천공항 면세점 직원 징역형 집행유예. 특수 제작한 복대로 1883만 달러를 불법 반출한 인천국제공항 면세점 직원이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인천지법 형사5단독은 외국환거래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인천공항 면세점 직원 A씨에 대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고 10일 밝혔다. 또 재판부는 A씨에게 보호관찰과 함께 120시간의 사회봉사를 명령했다.
태양 일기예보 가능할까? 유럽 태양 탐사선 발사 성공. 태양 극지방을 관측할 유럽 우주국의 태양 궤도선 솔라오비터가 10일 성공적으로 발사됐다. 이에 따라 태양의 기상을 예보해 항공기 통신장애, GPS 전파 방해 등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과학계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소드아트 온라인 엘리시제이션 리코리스 신규 PV 공개, 게임메카 제휴처 통합 1845 뷰 게임메카 내부 클릭수에 게임메카 뉴스를 송고받는 제휴처 노출수를 더한 값입니다. SNS에 전송된 기사가 아닙니다. 게임메카 노출수를 더한 값입니다.
공기 전파 감염 가능성, 지역사회에선 희박하지만 병원에선 주의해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공기 전파 감염 가능성은 지역사회 내에선 희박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와 접촉 없이도 감염이 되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지역사회에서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말한다.
증상 있던 27번 환자 마카오 경유로 무사 통과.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27번째 확진 환자는 입국 당시에 증상이 있었지만 마카오를 통해 입국하면서 검역체계에 포착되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다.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는 10일 오후 정례 브리핑을 열고 환자는 중국 체류 중인 지난달 24일부터 기침 증상이 발생했다며 중국 광둥성을 방문한 뒤 지난달 31일 마카오를 통해 인천공항으로 입국했다고 밝혔다. 27번 환자는 입국 일주일 전인 지난달 24일 중국에 체류 중일 때부터 기침 증상이 발생했지만 31일 인천공항으로 입국할 당시 검역 과정에서 발견되지 않았다.
신종 코로나 11번 환자, 금일 퇴원 예정 4번째 완치, 서울대병원 본관에 면회금지 및 출입통제 안내문이 붙어있다. 중대본은 11번 환자가 증상이 호전된 뒤 실시한 검사에서 2회 연속 음성으로 확인됐다며 이같이 발표했다. 우선 격리 해제 조치를 하고 의료진이 환자의 기저질환, 후유증 등을 고려해 퇴원 여부를 최종 결정한다.
신종 코로나 등 감염병 하루 평균 접촉자 수 7명 이하로 줄이면 안전, 감염병의 특성을 알면 확산세 꺾이는 시점 예측 가능. 사스, 메르스, 신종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도 반드시 감염자 수가 감소하는 전환점이 존재하며 그 시점을 예측할 수 있고 또 하루 평균 접촉자 수를 7명 이하로 통제할 경우 어떠한 감염병으로부터도 안전하다는 국내 연구진의 논문이 뒤늦게 주목을 받고 있다. 카이스트 바이오민뇌공학과 이광영 교수가 교신저자로 참여하고 당시 지도 학생이었던 주 바이오브레인 김기성 대표가 제1저자로 참여한 복잡계 네트워크를 이용한 감염병 확산 예측 모델 연구 주제의 논문은 지난 2017년 5월 BMC 바이오인포매틱스 18호에 게재됐다. 메르스는 2012년 4월부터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감염자가 발생한 급성 호흡기 감염병이다.
부산항 국제크루즈선 두 척 입항 취소, 비파 감염 우려가 높은 승객을 위한 전용 통로 마련. 부산항만공사는 부산항을 기항할 예정이었던 국제유람선의 입항 취소가 잇따르고 있다고 밝혔다. 11일과 12일 입항 예정이었던 크루즈선 두 척은 이미 입항을 취소했다. 정부는 중국에 이어 대만을 경유하는 크루즈의 기항도 중단시켜 대규모 승객을 태운 국제 크루즈선의 부산항 기항이 사실상 중단될 것으로 보인다.
신종 코로나 사망 811명, 사스 사망자 기록 깨졌다. 국민일보 5일 중국 후베이성 우한의 한 대형 전시장을 개조한 임시병원에서 보호복을 입은 의료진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들 옆을 지나가고 있다. AP연합뉴스. 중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사망자가 이틀째 80명을 넘어서는 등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다. 다만 신규 확진자의 증가세가 다소 둔화돼 조만간 신종 코로나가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지 주목된다.